사흘 후 메이저 영감은 잠을 자다가 평화롭게 숨을 거두었다. 그는 과수원 아래에 묻혔다. 이것이 3월 초에 있었던 일이다. 그 뒤 석 달 동안 매우 비밀스러운 움직임이 있었다. 메이저 영감의 연설은 농장에서 머리가 좋은 편에 속하는 동물들에게 삶에 대해 전혀 새로운 시각을 갖게 해주었다. 그들은 메이저 영감이 예언한 반란이 언제 일어날지 알지 못했고 자기들 생전에 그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할 아무런 이유도 없었지만 그 반란을 준비하는 것이 자신들의 의무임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 동물들 중에서 돼지가 가장 똑똑하다는 것에는 다들 인정하고 있었기에 다른 동물들을 가르치고 조직하는 일은 자연스레 돼지가 맡게 되었다. 돼지들 중에서도 존스 씨가 시장에 내다 팔려고 기르는 젊은 수돼지 스노우볼과 나폴레옹이 가장 똑똑했다. 나폴레옹은 덩치가 크고 다소 사나워 보이는 이 농장에서 유일한 버크셔 수돼지로 말솜씨는 없지만 자기 뜻을 밀고 나가는 추진력이 있다는 평판을 얻었다. 스노우볼은 나폴레옹보다 쾌활하며 말 잘하고 재주도 있었지만 나폴레옹만큼 심지가 깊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농장의 다른 수돼지들은 모두 식용돼지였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스퀼러라는 작고 통통한 돼지인데 볼이 둥글고 눈이 반짝거리며 동작이 잽싼데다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그는 굉장히 말을 잘해서 뭔가 어려운 문제를 논할 때에는 이리저리 뛰면서 꼬리를 터는 버릇이 있었는데 왠지 그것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었다. 다른 동물들은 스퀼러라면 검은색도 흰색으로 바꿔놓을 수 있을 거라고 말했다. 이 세 돼지들은 메이저 영감의 가르침을 완벽한 사상체계로 다듬은 다음 거기에 동물주의라는 명칭을 붙였다.
그들은 일주일에 몇 번씩 존스 씨가 잠든 후에 헛간에서 야간 비밀 집회를 갖고 동물 주의의 원리를 다른 동물들에게 설명해 주었다. 처음에는 우둔한 말과 냉담한 반응을 얻었다. 어떤 동물들은 존스 씨를 주인님이라고 부르면서 그에게 충성해야 한다거나 존스 씨가 우리를 먹여 살린다. 그가 없으면 우리는 굶어 죽을 것이다. 같은 유치한 말을 하기도 했다. 또 어떤 동물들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 일어날 일을 왜 신경 써야 하느냐. 어쨌든 반란이 일어나게 되어 있다면 우리가 준비를 하든 안 하든 그게 무슨 차이가 있느냐 와 같은 질문들을 던졌다. 돼지들은 그런 생각이 동물주의 정신에 위배된다는 것을 그들에게 납득시키느라고 애를 먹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어리석은 질문을 한 것은 흰 암말 몰리였는데 그녀가 스노우볼에게 던진 첫 번째 질문은 봉기 후에도 설탕이 있을까요? 였다. 스노우볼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아니요. 이 농장에서는 설탕을 만들 방법이 없소. 게다가 당신에게 설탕이 꼭 필요한 것도 아니지 않소? 당신은 원하는 만큼 귀리와 건초를 먹게 될 거요. 그럼 갈기에 리본은 달아도 되나요? 라고 몰리가 물었다. 동무가 그토록 집착하는 리본은 노예의 배지요. 자유가 리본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겠소? 몰리는 그 말에 동의하기는 했지만 완전히 수긍한 것 같지는 않았다. 돼지들은 길든 갈가마귀 모세가 퍼뜨리는 거짓말에 반박하느라 훨씬 더 힘이 들었다. 존스 씨가 특별히 귀여워하는 모세는 첩자인데다가 소문을 퍼뜨리고 다녔지만 영리한 이야기꾼이기도 하였다. 그는 꿀 사탕산이라는 신비한 나라가 있다는 것을 자기는 안다. 모든 동물은 죽으면 그 나라로 간다고 주장했다. 그의 말에 따르면 그 나라는 구름 너머 하늘 어디엔가에 있다는 것이었다. 꿀 사탕산에서는 일주일에 7일이 모두 일요일이고 1년 내내 사시사철 토끼풀이 자라며 울타리에는 각설탕과 아마인 깻묵이 열린다는 것이었다.
동물들은 모세가 말만 하고 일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를 미워했지만 몇몇 동물들은 꿀 사탕산의 존재를 믿었다. 그래서 돼지들은 그런 곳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에게 납득시키느라 열심히 논쟁을 벌여야 했다. 돼지들의 가장 충실한 제자는 짐수레를 끄는 말인 복서와 클로버였다. 그 둘은 스스로 뭔가를 생각해내는 것에는 떨어졌지만 일단 돼지들을 스승으로 받아들이자 그들이 하는 말은 무엇이든지 받아들여 다른 동물들에게 간단한 말로 전했다. 그들은 헛간 비밀 집회에 빠지지 않고 참석하였으며 집회가 끝날 때면 언제나 영국의 동물들을 선창했다. 이제 결과적으로 판명된 것이지만 반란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쉽게 성취되었다. 과거에 존스 씨는 가혹하긴 해도 유능한 농장주였지만 근래에는 상황이 아주 안 좋았다. 소송에서 돈을 크게 잃은 뒤에 크게 낙심해서 몸에 해로울 정도로 술에 빠져 지냈다. 때로는 며칠씩 하루 종일 부엌에 있는 둥근 등받이 의자에 축 늘어져 신문을 읽으며 술을 마시고 이따금 맥주에 적신 빵 조각을 갈가마귀 모세에게 먹이곤 했다. 일꾼들은 게으름을 피우고 주인을 속였으며 밭은 잡초로 무성했고 건물 지붕은 헌데다가 울타리는 방치된 채 동물들은 제대로 먹지 못했다. 6월이 오고 건초를 벨 때가 왔다. 토요일인 성 요한 축일에 존스 씨는 윌링던에 갔다가 레드 라이온 술집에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일요일 한낮이 지나서야 집에 돌아왔다. 일꾼들은 아침 일찍 암소 젖을 짠 후 동물들 먹이도 주지 않은 채 토끼 사냥을 나가버렸다. 존스 씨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응접실 소파에서 세 개의 뉴스지로 얼굴을 덮고 잠이 들었다. 그래서 저녁이 될 때까지 동물들은 여전히 굶고 있어야 했다. 마침내 동물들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다. 암소 한 마리가 뿔로 곡간문을 부수자 모든 동물들이 일제히 곡간에 들어가 정신없이 먹기 시작했다. 바로 그때 존스 씨가 잠을 깼다. 존스 씨와 4명의 일꾼들은 손에 채찍을 들고 곡간으로 달려가 닥치는 대로 휘둘렀다. 굶주린 동물들에게 이것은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일이었다.
미리 짜둔 것도 아닌데 동물들은 일제히 자신들의 박해자에게 덤벼들었다. 존스와 일꾼들은 갑자기 사방에서 뿔로 받치고 발에 걷어채었다. 사태는 걷잡을 수 없었다. 동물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을 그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을 뿐더러 자신들 마음대로 채찍질하며 부려먹던 동물들이 이렇게 갑자기 들고 일어난 것에 너무나 놀라 정신을 잃을 지경이었다. 잠시 후 그들은 방어하는 것을 포기하고 줄행랑을 쳤다. 1분쯤 지나서 그들 다섯 사람은 큰 길로 이어지는 마차길을 따라 전속력으로 도망쳤고 승리감에 취한 동물들이 그 뒤를 쫓아갔다. 존스 부인은 침실 창문으로 밖을 내다보다가 사태를 알아채고 융단으로 만든 여행용 가방에 허겁지겁 몇 가지 소지품을 챙겨 다른 길로 농장을 빠져나갔다. 모세는 횃대에서 튕겨지듯 날아올라 큰 소리로 깍깍거리면서 그녀를 따라갔다. 그 사이 동물들은 존스와 일꾼들을 큰 길까지 내쫓고 빗장이 5개 달린 큰 문을 쾅 닫았다. 그래서 그들조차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차리기도 전에 반란은 성공했다. 존스는 쫓겨나고 메이너 농장은 동물들 차지가 되었던 것이다. 처음 얼마 동안 동물들은 자신들의 행운을 믿을 수가 없었다. 그들이 가장 먼저 한 것은 농장 어디에도 사람이 숨어있지 않다는 것을 확인이라도 하듯 떼를 지어 농장 경계선을 한 바퀴 뛰는 일이었다. 그런 다음 그들은 농장 건물로 들어와 존스의 가증스러운 통치 흔적을 마지막 하나까지 남김없이 없앴다. 외양간 끝에 있는 마구를 넣어두는 방이 부서져 열리면서 재갈, 콧뚜레, 개사슬, 그리고 존스 씨가 돼지와 양을 거세할 때 사용한 끔찍한 칼들이 모두 우물 속으로 던져졌다. 고삐, 굴레, 눈가리개, 그리고 치욕스러운 꼴망태들은 마당에 집힌 쓰레기 태우는 불 속에 던져졌다. 채찍들도 마찬가지였다. 채찍들이 불길에 휩싸이는 것을 보자 동물들은 모두 기뻐 날뛰었다. 스노우볼은 장날에 말 갈기와 꼬리를 장식하는 데 쓰이곤 했던 리본들도 불에 던져 넣었다.
리본은 인간의 표시인 옷으로 간주되어야 합니다. 모든 동물은 맨몸으로 다녀야 합니다. 복서는 이 말을 듣고 여름에 파리를 쫓으려고 썼던 작은 밀짚 모자를 가져와 다른 것들과 함께 불 속으로 던졌다. 순식간에 동물들은 존스 씨를 생각나게 하는 것들을 모두 없애버렸다. 그런 다음 나폴레옹은 그들을 곳간으로 이끌고 가서는 모두에게 평소보다 2배나 많은 옥수수를 나누어 주고 개들에게 비스킷을 2개씩 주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영국의 동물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7번 연이어 부르고는 잠자리에 들어 이제껏 맛보지 못했던 편안한 잠을 잤다. 그러나 평소처럼 새벽에 잠이 깬 그들은 어제 일어났던 영광스러운 일들을 문득 기억해내고 다 함께 목초지로 달려갔다. 목초지 조금 아래에는 농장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작은 언덕이 있었다. 동물들은 언덕 꼭대기로 몰려가 맑은 아침 햇살 속에서 사방을 둘러보았다. 그렇다. 그것은 그들의 것이었다. 눈앞에 펼쳐져 있는 모든 것이 다 그들의 것이었다. 그러한 생각에 황홀해진 그들은 사방을 뛰어다니며 흥에 겨워 폴짝거리고 공중으로 뛰어올랐다. 그들은 이슬 위로 뒹굴고 달콤한 여름풀을 한입 가득 뜯어먹으며 검은 흙덩이를 발로 차서 강렬한 흙냄새를 맡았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농장 구석구석을 다니며 경탄스러움에 말문이 막힌 채 경작지와 건초용 풀밭, 과수원, 연못, 덤불숲을 돌아보았다. 마치 처음 보는 풍경 같고 아직도 그것이 자신들 소유라는 게 믿어지지 않았다. 그런 다음 그들은 줄지어 농장 건물들이 있는 곳으로 되돌아와 농가 문 밖에 조용히 멈추어 섰다. 그 집 역시 그들의 것이었지만 안에 들어가기가 두려웠다. 그러나 잠시 후 스노우볼과 나폴레옹이 어깨로 문을 밀어젖혀 열자 동물들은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하면서 한 줄로 들어갔다.
그들은 이방 저방을 발끝으로 살금살금 돌아다니며 큰 소리가 나지 않도록 귀엣말로 속삭이면서 그들의 깃털로 만든 매트리스가 깔린 침대, 거울, 말총, 소파, 브뤼셀 양탄자, 벽난로 선반 위에 놓인 빅토리아 여왕 시대의 석판화 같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사치스러운 물건들을 일종의 경외감을 가지고 바라보았다. 계단을 내려오는데 몰리가 보이지 않았다. 되돌아가 보니 그녀는 가장 좋은 침실에 있었다. 존스 부인의 화장대에서 파란 리본 하나를 꺼내 어깨에 걸치고는 바보처럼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감탄하고 있었다. 다른 동물들은 그런 그녀를 호되게 나무라고 밖으로 나왔다. 부엌에 걸려있던 햄들은 꺼내다가 땅에 묻어주고 식기실에 있던 맥주통은 복서가 발굽으로 차서 구멍을 냈다. 그 외에 집안 물건들은 손대지 않고 그대로 두었다. 동물들은 그 자리에서 농가를 박물관으로 보존한다는 결의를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다. 어떤 동물도 거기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데에 모두 동의했다. 동물들이 아침 식사를 하고 나자 스노우볼과 나폴레옹이 그들을 다시 불러 모았다. 스노우볼이 말했다. 동무들, 지금 시각이 오전 6시 반이니 우리 앞에는 긴 하루가 남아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건초 수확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돼지들은 그제서야 존스 씨 아이들이 쓰다가 쓰레기 더미에 버린 낡은 철자법 교본을 가지고 지난 3개월 동안 자신들이 독학으로 읽고 쓰는 것을 배웠다는 것을 밝혔다. 나폴레옹은 검은색과 흰색 페인트통을 가져오게 한 다음 그들을 이끌고 큰 길로 통하는 빗장이 5개 달린 농장 정문으로 내려갔다. 그리고 스노우볼이 두 발가락 사이에 붓을 끼우고 문짝 제일 위에 있는 빗장에 써진 메이너 농장을 지우고 그 자리에 동물농장이라고 써넣었다. 이제부터는 그것이 농장의 새 이름이었다. 이 일을 마치고 농장 건물로 돌아오자 스노우볼과 나폴레옹은 사다리를 가져오라고 해서 그것을 큰 헛간의 한쪽 벽 끝에 세웠다.
돼지들은 지난 3개월간의 연구 끝에 동물주의의 원리를 7계명으로 요약하는 데 성공했다고 설명했다. 이제 벽에 써놓을 이 7계명은 동물농장의 모든 동물들이 앞으로 영원히 지키며 살아야 할 불변의 율법이라는 것이었다. 스노우볼은 조금 힘들게 사다리를 올라가 일을 시작했고 스퀼러는 사다리 몇 칸 아래에서 페인트통을 들어주었다. 계명은 타르칠을 한 벽 위에 30야드 떨어진 곳에서도 읽을 수 있을 만큼 커다란 흰 글씨로 씌어졌다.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7계명. 첫 번째, 두 발로 걷는 자는 누구든 적이다. 두 번째, 네 발로 걷거나 날개가 있는 자는 누구든 동지이다. 세 번째, 어떤 동물도 옷을 입어서는 안 된다. 네 번째, 어떤 동물도 침대에서 자서는 안 된다. 다섯 번째, 어떤 동물도 술을 마셔서는 안 된다. 여섯 번째, 어떤 동물도 다른 동물을 죽여서는 안 된다. 일곱 번째, 모든 동물은 평등하다. 단정하게 잘 쓴 글씨였다. 프렌드를 프레인드라고 쓰고 S자 하나가 좌우로 바뀌어서 휘어진 것 외에는 철자도 모두 정확했다. 스노우볼이 다른 동물들을 위해 계명을 큰 소리로 읽어주었다. 동물들은 완전한 동의의 뜻을 표하며 고개를 끄덕였고 영리한 동물들은 그 자리에서 계명을 외우기 시작했다. 자, 동무들. 스노우볼이 페인트 붓을 내던지며 외쳤다. 이제 건초용 풀밭으로 갑시다. 우리의 명예를 걸고 존스와 일꾼들보다 더 빨리 건초를 거두어 드립시다. 그러나 바로 그때 조금 전부터 불안해 보이던 암소 세 마리가 큰 소리로 음매 하고 울었다. 그들은 24시간 동안이나 젖을 짜지 않았기 때문에 젖통이 거의 터질 지경이었다.
잠시 생각한 뒤에 돼지들은 양동이를 가져오게 해서는 아주 훌륭히 젖을 짜냈는데 돼지의 발은 이 일에 아주 안성맞춤이었다. 곧 양동이 5개에 거품이 든 크림 같은 우유가 가득 찼고 여러 동물들은 상당히 흥미로워하며 그것을 바라보았다. 그 우유는 모두 어떻게 할 거죠? 누군가 물었다. 존스는 가끔 우리 먹이에 그 우유를 조금 섞어주곤 했어요. 라고 한 암탉이 말했다. 동무들, 우유에는 신경 쓰지 마시오. 양동이 앞으로 나서며 나폴레옹이 큰 소리로 말했다. 알아서 처리하겠소. 수확이 더 중요합니다. 스노우볼 동무가 여러분을 인도할 겁니다. 몇 분 있다가 나도 따라가겠소. 동무들, 전진하시오. 건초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소. 그래서 동물들은 건초를 거두러 풀밭으로 무리를 지어 행진했다. 저녁에 돌아와 보니 우유는 사라지고 없었다.